안녕하세요. 레드불입니다. 2024년 1월 1일 기준 국내 선물 옵션 장세 분석 및 향후 추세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자료는 30일날 정리했지만 이제 해돋이 좀 보러 갔다 오는 관계로 올리는 지 좀 늦게 됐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60분봉입니다. 60분봉 보면은 뭐 전고점은 60분봉상의 전고점은 이미 돌파를 했고, 여기 뭐 마지막 거래일에 상당히 큰 슈팅을 했죠. 352에서 362, 뭐 크게 이게 짧은 시간 안에 큰 슈팅이 나왔습니다. 지금 마디는 362.70이 종가고 하면은 월요일날 362.50을 지켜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목요일 야간장이 약간 빠졌고, 또한 미국이 그 다음날 금요일장에 또 빠졌기 때문에 저희 장은 현재 362.70보다는 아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또한 이제 태영건설의 PF가 지금 공식적으로 이제 뉴스상에 이슈화됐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정시에는 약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의 빠른 있던 상승의 추세는 약간 조정을 나올 만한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도 보시면 이제 장대 양봉이 크게 나왔죠. 5, 6에서 이쪽 6위까지 올라갔으니까 상당히 큰 장대 양봉입니다. 이쪽 일봉상의 전고점도 352.50을 돌파했기 때문에 새로운 고점을 만들었고, 또 2023년의 마지막 거래였기 때문에 뭐 362.2 최고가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2024년에는 요 값에부터 출발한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시장은 뭐 우리가 예상한 대로 반대로 갈 수 있지만, 일단 부정적인 요소가 지금 태영건설이 이슈화 됐기 때문에 그게 전반적으로 다른 여타 건설회사도 이제 동일한 재무구조와 PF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그게 계속 이제 증시를 좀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인데요. 주봉도 이제 보시면은 지난번 설명했지만 이제 11월 1일부터 이제 쭉 계속 올라갔습니다. 1, 2, 3, 4, 5, 6, 7, 8, 9주 동안 상승했고, 미국도 9주 동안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한국장이 이제 미국장의 영향을 받는다. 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당장 돈을 많이 뭐 흑자 구조로 전환해서 이 지수가 오른 건 아니고 미국이 올랐기 때문에 같이 따라갑니다. 실제 실물 경기에서의 이런 지수는 뭐 개별 종목에 물론 그 회사의 이제 순이익이나 이제 이익 구조가 영향을 미치겠지만, 뭐 결산은 뭐 분기별로 하든지 뭐 1년에 한 번 최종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걸 영향을 받고 주식 간다기보다는 이렇게 지수 같은 경우는 어떤 미국 시장의 동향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인데요. 이제 월봉이 큰 장대 양봉을 또 만들었죠. 자, 월봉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번에 큰 월봉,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큰 월봉 만들었고, 종가는 362.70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월봉상으로 만약에 이제 조정을 받고 내려온다고 하면 351.25를 지켜야 된다 라는 걸 이야기 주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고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오면 반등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아무튼 이 하프 정도, 반 정도의 조정이 가장 유효하고, 여기서 더 내려버리면 조금 이 상승에 대한 힘이 상당히 이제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351.20을 지켜주면 좋겠다라고 판단하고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종합지수 그래프인데요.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이제 전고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다음 고점이 어느 정도 될 거냐를 예상하기 위해서 가져온 거고요. 지금 이제 2300 부근에서 2700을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2700은 돌파하지 않았고 2655이죠. 그러면은 고점은 2700이 일단은 여기 요 라인, 이게 뭐 한 4, 5개월 동안 이제 만든 가격대이기 때문에 2700, 여기 이제 반등을 더 주면 이제 2900 이렇게 보고, 상승을 한다면 이렇게 관점을 두고, 이제 하락 관점에서는 2700이 강한 저항이 또 될 수 있겠죠. 맞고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또 한번 확인하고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건지를 볼 수 있는데, 아무튼 종합지수로 가져온 거는 이제 상승의 관점에서 고점 마디가 어디가 되는지, 목표가가 어떻게 될지를 보기 위해서 가져왔고, 2700, 2900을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지수 같은 경우도 이 100단위 2300, 2400, 2500, 2600 이게 상당히 강한 가격의 움직임에 있어서 그런 이제 어떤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종합지수를 이제 보고 이제 선물과 옵션을 거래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11월 1일부터 쭉 올랐죠. 지수하고 같이 동행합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선물지수, 종합주가지수, KOSPI 200 지수의 한 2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나만 쥐고 흔들어도 선물이나 종합지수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그걸 잘 알고 이제 대부분 외국인은 이제 삼성전자 쪽을 많이, 현물은 삼성전자를 많이 공략을 하죠. 자기들 원하는 가격대를 만들기 위해서, 차익거래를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많이 이용한다. 아무튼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보시면 전고가가 이제 80,800원입니다. 2021년 12월 24일이니까 만약에 요 가격을 간다고 하면 다시 조정은 좀 올 수 있다. 아니면 요게 목표가다. 거의 78,533원이기 때문에 그게 남지 않았죠. 그러면 현재로 요 값을 봤을 때는 2700에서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가격이 막혀서 어떤 지지 형성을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상승을 한다면 그렇습니다. 어떤 삼성전자도 참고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옵션 1월물인데요. 1월물은 이제 이번 주 4거래일, 다음 주 4거래일, 8거래일 남았습니다. 자, 만기가 상당히 짧은데요. 이번 물은. 자, 342에서 시작했고, 이 콜 가격이 18.15잖아요. 행사 가격이. 결국 이번 1월물은 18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다는 걸 이 가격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행사 가격에 있는 이 값은 342.50을 기준으로 18포인트 정도 올라갔다는 걸 말해주고 있고, 현재 위치는 이제 미니 선물이 360.30이기 때문에 360 근처에 있는 거죠. 360에 있는 거죠. 그럼 360 빼기 342.50 하면 자, 17.50이죠. 17.50에서 이제 0.50을 더하면 18, 예, 프리를 더하면 15, 18이 되는 겁니다. 이 가격, 이 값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제 장기적으로 390, 이제 2900 라인이죠. 갈 수도 뭐 상승을 한다고 하면 이제 목표가가 되는 거고, 그 중간에 365, 365가 2700 부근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360이기 때문에 이번 물에 가더라도 365까지 갈 수는 있겠지만 막힐 거다. 그러면 일단 이번 물의 고가는 360이 최고가이지 않을까. 아니면 못 갈 수도 있고, 일단 8거래일 남았기 때문에 360에서 365포인트는 뭐 하루만 해도 갈 수 있는 값이기 때문에 아무튼 365가 현재로서는 가장 강한 이제 저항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가격은 뭐 충분히 이제 옵션의 관점에서 뭐 18포인트면 20포인트 이상 왔기 때문에 충분히 왔다라고 보면, 충분히 시세를 줬다고 보면, 이제 매수 관점에 있는 것들은 이쪽 콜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이 났으니까 이제 청산을 하면서 포지션을 좀 정리한다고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가는 거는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런 관점에 볼 필요가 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바라고, 일단 상승인 건 맞죠. 예, 상승을 뭐 이게 고점이다라기보다는 가격을 보고 대응하는 게 우리 이제 파생 거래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가 예측을 하는 것은 이제 후행지표, 그러니까 모든 이제 과거의 자료를 가지고 앞을 예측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50대 50입니다. 물론 예상한 대로 가면 좋지만 안 간다고 하면 내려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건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관점은 대응입니다.
자, 주식은 이제 오른 거에만 베팅할 수 있기 때문에 대응하는데 좀 어렵죠. 뭐 물타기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손절하든지. 자, 그러면 일단 시장 투자를 보면 이제 KOSPI와 선물 보면은 요게 이제 진한 파란색이 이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보시면 외국인이 쭉 계속 이제 매수 돌아줬죠. 이제 주식으로는 이제 4조 4,800, 4조 5천 정도 지금 매수를 해가 쭉 지수와 같이 올라왔습니다. 선물도 마찬가지로 같이 올라왔어요. 외국인은 현재로서는 무조건 상승 베팅입니다. 하락 베팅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 개인은 물량을 이제 팔면서 빠져나가고 있고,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은 뭐 여기 이제 기관들이 많습니다만, 이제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선물을 마이너스 하는 이유는 얘들은 뭐 어떤 이런 물량을 받아줘야 하기 때문에 개인의 매도와 이런 것들을 받아주기 때문에 매수로 나온 거고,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하니까 또 금융투자가 받아주면 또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고, 그런 관점을 보면은 이제 외국인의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외국인의 이제 포지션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요. 자, 그러면 옵션 1월물 옵션만 봤을 때는 현재 지수가 360.30, 예, 미니 선물 1월물이 306.30이기 때문에 이제 옵션의 관점에서는 뭐 외국인은 뭐 337.50에서 357.50, 요 500, 360까지 어떤 플러스 라인에 있고, 이제 금융투자는 347.50, 이제 투시는 340에서 357.50인데, 일단 옵션보다는 선물까지 한번 보면, 자, 선물이 들어오면은 확연하게 이제 외국인은 이제 이쪽 상승으로 베팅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이쪽 전 라인이 이제 플러스 라인으로 그려놨죠. 한 347.50 위로는 외국인은 이제 수익인데, 결과적으로는 외국인은 좀 안전한 포지션에 있죠. 2개월밖에, 아니, 8거래일밖에 안 남았는데 거의 뭐 50, 13포인트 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안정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외국인은. 이제 금융투자는 이제 외국인의 반대 물량을 받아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 347.50을 기준으로 이제 반대 포지션을 가지고 있죠. 하락에 대해서 수익이 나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투시는 이제 340과 355 요 라인에서 형성해져 있는데, 현재는 이제 마이너스권에 들어가 있죠. 왜 투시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는 걸 더 선호하겠네요. 현재 가격에서는 외국인은 뭐 현재 여기서 조금 내려와도 괜찮은데, 그러면 355 그리고 지난주 좀 하락하는 걸 반영하면은 이제 이번 주는 355에서의 어떤 방향성을 보면 되지 않을까. 355로 오지 않는다고 하면 계속 위로 가는 거고, 355로 온다고 하면 이걸 지키는지를 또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지금 투신이 340과 355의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더 가면은 손실이 점점 늘어나지, 보시는 것 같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손실이 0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늘어난 거기 때문에 되도록 투신은 잡으려고 하겠고, 외국인은 뭐 이쪽까지도 수익은 같기 때문에 외국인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는 얘들도 이제 좀 관심을 가질 거고, 자, 주식까지 같이 보면은 이제 금융투자는 뭐 상당히 315와 392점, 이건 뭐 이 가격은 올 수 없는 가격이고, 자, 그러면 360.30에서 외국인은 여전히 이제 주식을 하더라도 337.50 이기 때문에 352.50이네요. 352.50 위로 가면은 이제 수익권이다. 이쪽이 이제 플러스죠. 지금 플러스 영역이 있기 때문에 금융투자는 뭐 빼고, 그 다음에 투신은 이제 355, 선물과 옵션과 주식을 합치더라도 요 가격대 안에 있기 때문에 투신의 관점에서는 좀 하락을 좀 현재의 360에서 355로 오면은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투신은 보통 보면은 장이 끝나기쯤에 이제 대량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지금 포지션은 뭐 조정할 수 있겠지만은 상당히 좀 투신이 지금 수익 관점에서는 좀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등시 투자자금이죠. 뭐 27일까지 매매를 했기 때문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정치자금이 유입된 걸 명확히 이렇게 계산했기 때문에 쭉 빠졌다가 고점에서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죠. 현재는 뭐 <clears throat> 주식성 수익권과 고객 예탁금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수가 오른다고 하면 고객 예탁금은 계속 유입이 돼서 현재 시장 가격에서 더 높은 가격에 누가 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총평인데요. <clears throat> 일단 신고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2023년은 상당히 이제 깨끗하게 쭉 밀어 올려 가지고 362.70으로 마감을 했고, 예상 고점은 이제 종합지수 2900인 부근이 390인데, 이 단기간으로 2900이 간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예상을 했을 때는 그 위로 뭐 380도 아니고 390이 좀 어떤 가격 거래가 많았거나 이제 그렇게 종합지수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마지막 거래는 오버슈팅이 저는 됐다고 봅니다. 이제 30분, 45분 상간에 2.5마디를 쫙 쳐올렸으니까, 왜냐하면 오른 다음에 더 올렸으니까 상당히 <laughs> 좀 예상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가격을 움직이기 때문에 대응을 하는 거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은 이제 2700포인트인 265에서 어떤 힘겨루기를 할 거다라고 저는 보고, 계속적인 지금 이제 옵션 관점입니다. 1월 옵션 관점에서는 여기서 추가 부역으로 10포인트 가기는 조금 question. 왜냐하면 태영건설도 좀 이슈가 됐기 때문에 좀 question하고 생각하고, 장기적인 목표가는 만약에 상승한다면 뭐 올해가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도 있고 2005년이 될 수 있고 2025년이 될 수도 있고, 뭐 올해 2024년에 고가된다면 또 390을 또 돌파해야지 그 위로 또 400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지금 태영건설 PF 부실이 이제 부각됐고, 아직 최종적으로 어떻게 채권이 이제 채권단이 협의돼 가지고 명확히 나오진 않았죠. 이제 그 자회사를, 우량 자회사를 매각해 가지고 필요한 자금을 수혈한다고 했는데, SBS는 절대 이제 매각하지 않겠다고 일단 나왔는데, 이제 채권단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향후 추이는 한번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태영건설은 그래도 우량한 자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 여타 다른 이제 건설회사들은 또 자회사가 우량 자회사가 없고 건설만 한다고 하면 해결책은 없겠죠. 아무튼 이런 이제 옛날에도 뭐 그랬지만 건설이 항상 경기 후퇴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이제 기업들의 이제 그룹 기업의 그룹에 있어서 건설회사가 리스크가 상당히 컸었는데, 이게 부각이 되면은 지금 이슈가 되는 게 롯데건설, 신세계건설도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면은 뭐 지금 상당히 분위기는 좋은데 390마디는 단기간에 도달하기는 이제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390을 목표로 줬지만 390 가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아무튼 이제 다음 주 내일이죠. 내일은 화요일이죠. 지수가 좀 빠진 상태에서 내리고 어떤 태영건설의 PF의 이 이제 안 좋은 소식을 어떻게 반영하는지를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앤블루였습니다. 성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